양떼를 떠나서 길 잃어버린 나 목자의 소리 싫어서 먼 길로 나갔네. 방탕한 이 몸은 큰 불효 행하여 아버지 음성 싫어서 먼 길로 나갔네.
양 잃은 목자는 그 양을 찾으러 산 넘고 강을 건너며 사막을 지났네. 갈 길을 모르고 나 지쳐 있을 때 그 목자 마침 나타나 날 구원하셨네.
내 목자 예수는 날 사랑하셔서 그 피로 나를 씻으사 온전케 하셨네. 길 잃은 양 찾아 큰 위로 주시고 그 우리 안에 이끌어 늘 보호하시네.
나 이제 후로는 방황치 않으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영원히 살겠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룻기 일 장 십육 절로부터 십팔 절은 나오미의 강권에도 나오미를 떠나지 않는 룻과 룻의 개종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이 오늘 주시는 십육 절로 십팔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십육 절로 십팔 절에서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더 이상 어머니를 떠나라고 강권하지 말 것을 부탁하고, 이에 나오미가 룻이 함께 가기로 결정한 것을 깨닫고 더 이상 강권하지 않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십육, 십칠 절은 룻의 나오미에 대한 말이 기록되어 있고, 십팔 절에서는 그 결과를 산문 형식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십육 절, 십칠 절의 룻의 분위기는 동요하는 분위기이고, 아, 그리고 이것은 앞으로 기록된 나오미의 차분한 분위기와 사뭇 다른, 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특히 신학적으로 십육 절로 십팔 절은 개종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율법이 이방인에 의해서도 지켜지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중요한 그런 구절이 오늘 주시는 십육 절로 십팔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십육 절에 룻이 이르되 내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그래서 오늘 주시는 십육 절, 십칠 절, 특히 십육 절은 개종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보여주면서 룻이 시어머니와 여호와께 헌신할 것을 말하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고, 어, 그래서 어, 이 본문에서 룻은 여호와와 나오미를 분리할 수 없는, 없다는 것을 깨닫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특별히 오늘 주시는 본문 모압 여인 룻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받아들이겠다고 말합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니라 라는 룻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헌신은 백성에 대한 헌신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즉 하나님에게 헌신하는 것은 백성들에 대한 헌신을 통해서, 그리고 백성들에 대한 헌신은 어, 시어머니 나오미에 대한 헌신을 통해서 이루어짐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어, 그런 말씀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표현 속에서 귀화는 개종을 동반하는 고대 시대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현대인들은 귀화한다 해서 어떤 뭐 국, 우리에게 국교가 없기도 하지만 그 종교를 그대로 어, 그 바꿔야 된다 이런 개념은 아니지만, 그러나 고대 사회에서는 어느 한 나라의 시민이 되고 그 나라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그 나라의 백성들이 섬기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도 같은 개념. 그래서 귀화는 개종을 동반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귀화가 개종을 동반한다라고 하는 것은 아, 스가랴 팔 장 이십삼 절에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이런 말씀에서도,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겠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 속에서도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는 것이 너희와 그 이스라엘과 같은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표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헌신은 곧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함을 통해서 나타낼 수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이 구절들은 종교와 민족의 동일시함, 그런 고대 시대의 특징을 잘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과거 이방인이었던 자가 나오미와 보아스, 그리고 그가 받아들인 민족을 위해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회복하는 그 역할을 이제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어, 그래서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된다라고 하는 표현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계약관계를 나타낼 때 사용하는 표현과 유사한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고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백성이 된다는 그런 구조로 표현된 것이고, 어, 그러기 때문에 십육 절에서 룻의 어, 선택은 마치 아브라함의 선택과 같이 자신의 나라, 부모, 자신이 숭배하는 신들의 안전함을 모두 버리고 떠나 적국과 적국의 신들을 택하는 것과 같은 개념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그것을 버리고 떠났지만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 룻은 자기의 결단에 의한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그래서 이 구절을 개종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 이 구약시대 때의 개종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신, 신을 바꾸는 것뿐만 아니라 그 자기의 민족적 아이덴티티를 바꾸는 것과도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고, 그리고 십칠 절에서는 시어머니 나오미와 같은 곳에 묻히게 될 것을 암시하고 더 나아가서 시어머니가 죽어도 자신은 모압으로 돌아가지 않겠다고 약속하는 내용이 오늘 주시는 십칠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고대 이스라엘에서 조상에게 묻힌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전통입니다. 창세기 오십 장 십삼 절이나 또 오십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 여호수아 이십사 장 삼십이 절 등 매장에 관한 풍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룻이 어머니께서 죽으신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장사될 것이라는 구절을 통해서 룻의 개종을 통해 새로운 백성과 하나님을 얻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새로운 조상도 얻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표현이 오늘 주시는 십칠 절에 어머니가 죽으시는 곳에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는 표현에 나타나 있습니다. 따라서 개종은 하나님 그리고 백성 그리고 조상을 바꾸는 것까지 그것이 개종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개종의 개념과 그 범위에 있어서 차이가 있습니다. 내 조상들은 다른 곳 다른 신을 섬겼지만 이제 내가 다른 민족이 되고 다른 신을 섬기고 그리고 내게는 다른 조상의 전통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내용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이 됩니다. 그래서 룻의 맹세를 기록한 십칠 절은 계약 체결, 체결과 같은 형식으로 어, 되어져 있고, 어, 그래서 자기가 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 그래서 만약 내가 그것을 어기게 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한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런 어, 룻의 맹세를 들은 나오미가 십팔 절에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본문의 십팔 절에서 나오미는 이제 또 하나의 배려는 이 룻의 선택을 존중하는 배려입니다.
끝까지 나는 너를 데리고 못 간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룻이 선택한 그 선택을 존중하는 것. 그래서 다시는 그에게 돌아가라고 하는 말을 하지 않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이 오늘 주시는 십팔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룻기 일 장 십육 절로 십팔 절에 있는 말씀은 이제 룻이 개종해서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 베들레헴으로 돌아가 하나님을 섬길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을 섬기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조상의 전통을 이어갈 것을 결심하는 내용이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본문을 통해서 우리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로 고백한 이상 이제 우리가 과거의 전통에 너무 얽매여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 함께 믿음 생활하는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잘 섬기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지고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전통의 변화를 우리가 꾀하며 살아가는 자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날 위하여 십자가에 중한 고통 받으사 대신 죽은 주 예수의 사랑하신 은혜여 보배로운 피를 흘려 영영 죽을 죄에서 구속함을 받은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예수 안에 있는 우리 한량없이 즐겁고 주 성령의 위로함이 마음속에 차도다. 천국의 음악 소리 같은 은혜로운 그 말씀 끊임없이 듣는 우리 어찌 찬양 안 할까. 이 세상에 모진 풍파 쉬지 않고 불어도 주님 안에 보호받는 우리 마음 편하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저 천국을 바라며 주님만을 기다리니 어찌 찬양 안 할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 역사 교통하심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새로운 백성 되어짐을 우리가 믿고 새로운 삶을 살기로 결단하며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
주 너를 지키시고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참 평화를 참 평화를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내게 은혜 있으라. 주 은혜 그 크신 은혜 내게 있으라.